김단비와 양인영의 matchup 인사이드 reverse 레이업.
자, 네. 좁은 공간 어떻게 해결할까 봤었는데 김단비 선수 개인 능력으로 또 양인영 선수 따돌리네요.
Bounce pass 김단비.
자, 이게 김단비 효과죠.
오,
지금 수비자들이 김단비만 보고 있었거든요. 자, 변화적인 움직임을 체크하지 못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것이 바로 김단비 효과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단비. 오우, 현란한 무빙을 보여주는 김단비입니다.
자, 네. 자, 순간적으로 빠르게 턴해주면서 득점 올렸죠. 다들 아마 이 패스할 곳을 찾고 있다고 생각했을 텐데, 자, 허를 찌르는 움직임이었습니다.
분명히 필요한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자, 읽었어요.
정혜는 block shot.
표의 1라운드 맞대결에서 두 번이나 먹혔던 작전이거든요.
아하.
자, 김단비 선수가 정확하게 읽고 대처했습니다.
김단비. 김정은과 matchup. Bounce pass 인사이드 이명관.
자, 네. 지금 다들 김단비만 바라보다 보니까 두 번이나 허를 찔렀어요.
네.
아, 위성우 감독도 주먹을 불끈 쥐고 있습니다.
박혜진과 매치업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몰고 들어갑니다. 미들 레인지까지 이동. 인사이드 왼손 레이업.
아, 네.
빈 공간을 파고 들어갑니다. 심성영. 김단비에게 연결. 수비를 떨어뜨려 놨습니다. 우중간 45도 김단비의 득점.
아우, 네.
오, 두 번째 자유투는 놓쳤습니다. 그러나 공격권 살려내는군요.
하지만 리바운드 잡았고요.
김단비 reverse 레이업 김단비입니다.
자, 좋았어요. 네, 지금 매치업상.
우리은행의 4쿼터 먼저 공격해 들어갑니다. 김단비 post up 시도 인사이드. 첫 공격 4쿼터 첫 공격을 김단비가 성공시킵니다. 1분 밑으로 떨어집니다. 50여 초. 우리은행 심성영. 김단비 high post jumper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김단비.
아, 네. 경이롭네요. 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경이롭습니다, 그냥.
진짜 경이롭습니다.
네.
야,
네, 경기 내내 정말 많은 매치업 상대가 김단비 선수를 괴롭혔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40분 가까이 뛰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점프 올라가는 거 보면 1쿼터 뛰는 선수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놀라운 집중력이고요.
BNK의 연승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네, 아, 모모라 선수도 울고 있는데 어쨌든.
김단비 들어와서 뱅크슛 득점. 이에요. 김지영 자신있게 올립니다. 자, 리바운드 싸움 김단비.
자, 그리고 수비하던 이두나 파울 하나 사용합니다. 다시 김단비. 더블 팀 타이밍 들어옵니다. 김단비. 자, 여기서 공 잃어버리기 직전 반대편 크게 돌립니다. 기다리던 이명관 들어갑니다.
와, 김단비의 시야 넓은 패스, 패싱 능력이 더해졌기 때문에 또 이명관에게 찬스가 났고 또 이명관이
네. 볼 돌아가고요. 베이스라인 멋지게 타면서 언더슛 신지현 실패.
아, 네. 자, 연속 두 개 지금 페인트 안쪽에서 움직임을 다 놓쳤거든요.
가운데 뚫고 들어가는 김단비.
와.
다시 득점 시동을 거는 WKBL 폭군 김단비 선수입니다.
네. 역시나
자, 신지현 오른쪽. 자, 한엄지가 스위치 수비하고 있고요. 여기서 걸립니다.
아, 네.
스틸 김단비. 아, 오른팔이 정말 가제트 팔처럼 늘어났어요.
그렇죠. 네. 자, 김단비
Shot clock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Face-up. 자, 늘리나요? 옆으로 연결, 그러나 뺏기고 말았습니다. 정확하지 못했던 패스 역습으로 나가는 우리은행 김단비 득점이에요.
와. 네. 자, 역시나 상대의 실책을 몸싸움에서 지금 반칙 두 개를 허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단비가 공 잡으면 뭔가 일어날 것 같아요. 다시 김단비가 석점을 쏩니다.
와.
들어가네요.
네네.
예상 그대로 석점포를 만들어내는 김단비입니다.
네.
역시 우리은행의 이 수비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인사이드.
와. 지금도 보시면 김단비가 두 명의 수비를 끌어당겼고 그럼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한엄지에게 찬스가 났거든요. 자, 이혜주 선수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자, 지금 분위기가 1라운드 두 팀 맞대결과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네. 잘 만들어냈는데요.
네. 5점 그대로 유지, 그리고 득점 김단비.
오.